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일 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제네시스DH G 삼삼공 모던 모델입니다. 이천십육 년형이고요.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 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연식과 키로수 나쁘지 않고요. 색깔은 다크 블루, 짙은 파랑색입니다. 굉장히 점잖으면서도 스포티한 색깔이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어서 더 잘 어울립니다. 너무 파란색이 아니기 때문에 누구나 타실 만한 색깔이고요. 굉장히 개성 있는 색깔입니다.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고요. 실내도 사용감 적고 깨끗한 편입니다. 키로수 많은 거 아니고요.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스마트키, 오디오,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auto hold, drive mode selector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도 사용감 거의 없고 깨끗합니다. 가죽 질 자체가 좋기 때문에 사용감 크게 느껴지지 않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에어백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전후방 감지기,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충전 포트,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자세한 옵션은 댓글 참고하시고요. 무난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짙은 파랑색입니다. 휠 흠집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엔진룸 깨끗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전혀 없습니다. 외판 교환은 좀 있습니다. 운전석 뒷문짝, 뒤엔다, 본넷, 라디에이터 서포터, 조수석 앞엔다 교환 있습니다. 이 중에 운전석 뒤엔다만 사고고 나머지는 볼트 체결 부품으로 단순 교환, 무사고 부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판 쪽만 교환이 있어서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아닙니다. 성능이나 주행상 문제될 부분은 없습니다. 현대 제네시스DH 삼삼공 모던 천오백구십만 원짜리 다크 블루 추천드렸습니다. 교환은 있지만 외판뿐이라 크게 걱정하실 거 없고 모던이지만 꼭 필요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천오백구십만 원이면 그랜저 값입니다. 그랜저 값으로 제네시스DH 구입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키로수도 나쁘지 않고요. 연식도 괜찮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